네, 안녕하세요. 우리 규모에 맞게 온라인 행사 진행하기의 발표를 맡은 이벤터스 operation 팀 이상혁입니다. 네, 지금 저희가 마스크를 하고 있어서 목소리가 살짝 울릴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온라인 행사를 기획하실 때 규모라든가 행사 성격에 따라서 약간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행사 규모, 성격에 맞춰서 이제 어떻게 운영을 하시는 게 좋은지랑 저희가 지금까지 웨비나 행사를 진행하면서 얻은 팁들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제 진행 방식인데, 일단 온라인 행사는 크게 이 세 가지로 구분이 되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온라인이냐 아니면 온라인 오프라인 같이 진행하는 하이브리드 형태의 행사냐, 두 번째는 행사의 유형이나 목적, 세 번째는 촬영 구도입니다. 먼저 온라인이랑 하이브리드 행사를 보면은 사실 맨 처음에 코로나 사태가 벌어졌을 때는 이제 온라인으로만 진행하시는 경우가 많았는데, 최근에 이제 코로나의 진행 상황에 따라서 온 오프라인 하이브리드로 진행하시겠다는 니즈들도 많으세요. 근데 이제 온라인과 온 오프라인 하이브리드 행사에서 각각 어떻게 준비를 하셔야 되는지, 두 개의 차이점은 뭔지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화면에 세 개의 행사 사진이 보일 텐데요. 첫 번째는 직접 웹캠이나 노트북 카메라로 촬영하는 개인적으로 진행하는 웨비나 기본 행사. 두 번째는 촬영팀이 가되 카메라 한 대 혹은 두 대만 간단하게 준비해서 가는 웨비나 부가 서비스 중에서도 기본적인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같이 진행하는 하이브리드 행사입니다. 네, 각각 비용이 어느 정도 들까요? 네, 한번 남겨주시면은 한번 보고 말씀드릴게요. 아마 사실 온라인 오프라인이 같이 진행하는 행사가 이제 막 기획되는 경우가 많아서 이거를 경험해 보신 분들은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일단은 사실은 화면에 답이 나와 있습니다. 각각 10만원, 250만원, 1600만원 이렇게 소요가 되는데요. 사실 촬영팀이 가기 때문에 10만원이랑 250만원의 차이는 이해를 하시겠지만, 이제 온라인과 온 오프라인 같이 진행하는 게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에 대해서는 의구심을 가지실 수 있으세요. 그런데 두 개의 차이점을 이제 표로 하나씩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 이제 웨비나, 온라인으로만 진행 시와 온라인과 오프라인 하이브리드로 진행 시는 각각 카메라 위치에서 그다음 진행 방식까지 전부 다 차이가 나게 되는데요. 우선 카메라 위치를 보면은 온라인 행사 웨비나만 진행할 때는 카메라와 저의 위치가 무관해요. 카메라 성능이 안 좋은 거여도 최대한 가까이 붙여서 카메라 화면에 보이는 것만 송출하면 되기 때문에 그 큰 카메라 자체도 큰 성능이 필요 없이 일반 웹캠 같은 걸로도 촬영이 가능하신데, 이제 오프라인이 되면은 오프라인 현장에 이제 오프라인 참석자들이 있기 때문에 오프라인 참석자분들은 또 대부분은 VIP이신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오프라인을 가장 메인으로 삼되 온라인 송출되는 이제 카메라나 콘솔 등은 전부 다 오프라인 참석자들의 동선에 겹치지 않는, 시야를 방해하지 않는 위치로 뒤나 사이드로 전부 다 옮기게 됩니다. 그럼 거리가 떨어진 만큼 훨씬 더 높은 사양의 카메라가 필요하고, 현장이랑 온라인이랑 음성, 음향, 그 다음에 화면 모두 송출돼야 되기 때문에 장비들도 2배 이상이 포함되게 돼요. 그리고 사전에 확인해야 되는 요소들도 사실 온라인 행사만 진행하실 때는 가장 중요한 네트워크, 그리고 이제 화면 구성, 뭐 진행 순서나 발표 자료 비율 같은 것들만 확인하면 되고, 이 부분들은 사실 온라인으로도 확인이 가능한데, 근데 이제 오프라인이 같이 되게 되면은 여기에 더해서 현장 프로젝터나 음향 장비, 이제 카메라 위치나 그 다음에 또 오프라인 참석자들 이제 자리 배치나 그분들 뭐 쉬는 시간 동선이라든가 아니면 중간중간 케이터링 위치까지 정말 많은 요소들을 고려해야 돼서 사전 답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셋업 자체도 온라인 행사만 진행하시는 경우에는 이렇게 카메라가 잡히는 이 부분, 그 다음에 이제 화면 구성, 이제 저희가 화면 자료 공유하는 거나 이제 화면 공유하는 이 자료만 확인해 주시면 되는데, 온오프라인을 같이 진행하실 경우에는 오프라인 참가자 동선이 모든 구성에서 포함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훨씬 더 많은 신경을 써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촬영팀, 저희 현장 콘솔팀이 가서 세팅하시는 것도 온라인만 진행하실 때는 사실 세팅 자체만은 거의 1시간, 그 다음에 리허설까지 포함하면 2시간에서 3시간 정도만 잡아주시면 돼요. 그런데 온오프라인을 같이 진행하시는 경우에는 리허설까지 고려하면 5시간 정도에, 또 행사 규모에 따라서는 이제 전일 셋업 하시는 것도 고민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진행 방식 역시 이제 온라인으로만 진행하시는 경우에는 중간중간 대기 화면이나 중간 간지 시에 무대도 전부 다 변경이 가능한데, 그런데 이제 온오프라인 같이 진행하시는 경우에는 이제 협의된 시나리오에 따라서 전부 다 진행을 해주셔야 되고, 이제 사전 리허설은 필수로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행사의 유형 및 목적인데요. 사실 행사의 유형은 뭐 미팅, 강연, 교육, 뭐 데모 데이 정말 많은 형식이 있죠. 근데 이거에서 이제 각각 맞는 솔루션을 추천해 드릴게요. 우선 미팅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질이 중요하기보다는 이제 실시간으로 여러 명이 들어와서 서로 뭐 자료 공유하거나 회의를 진행하는 게 중요해서 사실 뭐 화질보다는 그냥 좀 더 저렴하고 편리하게 쓸 수 있는 거를 추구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줌이나 웹엑스, 뭐 행아웃 같은 화상회의 솔루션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은데, 저희한테 문의가 와도 대부분은 이제 돌려보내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이제 화질이 중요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 뭐 보안에서 특별한 이슈가 없는 경우에는 이제 기존의 화상회의 솔루션을 써주시면 좋고, 저희도 이제 4, 4분기에서는 화상회의 솔루션을 개발해서 이제 업데이트하긴 하지만 이 부분을 고려 사용하실 때는 이제 각각의 금액적인 측면이나 아니면 화질 같은 거 전부 다 이제 고려하셔서 어느 게 더 중요한지에 따라서 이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강연이나 교육 같은 경우에는 사실 소셜 라이브나 저희 이벤터스 웨비나 같은 플랫폼을 같이 사용해 주시는 게 좋은데, 둘 중에서 이제 기존에 좀 더 익숙한 방식으로 진행하시거나 유튜브 조회수 같은 게 중요하다 하시면은 소셜 라이브 방식을 채택해 주시는 게 좋고, 그것보다는 이제 강연 진행하면서 뭐 질의응답이나 아니면 다양한 기능들, 뭐 자료 다운로드나 질의응답 아니면 뭐 네트워킹 같은 다양한 기능들이 필요하신 경우에는 저희 이벤터스 서비스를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 이때 활동한 모든 참가자분들 데이터는 신청 데이터랑 전부 다 매칭돼서 나중에 통계 데이터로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사후에 관리하시기는 좀 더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외에 데모 데이나 박람회 전시, 컨퍼런스 같이 정말 다양한 세션이 동시에 일어나고 다양한 정보들을 제공해야 될 경우에는 저희 플랫폼을 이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 플랫폼 상에서는 다양한 세션 운영과 동시에 여러 개의 강연도 진행이 가능하고, 각 세션별로 별도의 페이지에서 뭐 질의응답, 설문, 뭐 이런 40여 가지 저희가 소통 플랫폼을 제공해 드려서 이런 것들 같이 운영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온라인 부스나 그다음 랜선 네트워킹 같은 것도 전부 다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이뿐만 아니라 행사 성격에 맞춰서 정말 다양하게 구성해서 운영하실 수 있어서 이 부분들은 저희 이벤터스에서 직접 행사 페이지 개설하셔서 무료로 세팅이랑 테스트도 가능하시니까 한번 진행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네, 세 번째로 이제 촬영 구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촬영 구도는 크게 고정 한 개 카메라를 두고 이렇게 지금 하는 형식처럼 카메라 한 대로 이제 촬영하면서 이제 우측에는 발표 장표 보여주는 이 방식과, 아니면 카메라 여러 대를 두고 다양한 구도를 잡아가면서 진행하는 방식으로 나눌 수 있어요. 일단 좌측에 있는 사진이 이제 카메라 한 대로 지금처럼 진행하는 방식. 이때 촬영되는 화면은 좌측에 나오고 가운데는 발표 장표나 뭐 질의응답 같은 화면들을 보여주시면 되고, 이제 우측에 있는 화면은 저희 촬영 발표하는 화면이랑 동시에 전체 연사들의 화면을 같이 보여주는 경우였습니다. 이거 외에도 화면을 하나만 보여준다고 해도 여러 카메라에서 그때그때 다른 구도로 뭐 연사가 될 수도 있고 패널들이 될 수도 있고 뭐 현장 참여자들이 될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을 같이 보여주시는 경우에는 아래와 같이 이제 차이가 나게 되는데요. 일단 이벤터스 기본 웨비나 쓰셔서 웹캠이나 노트북으로 하시는 경우에는 사실 여기에서 이제 스트리밍 PC 바로 이제 컨트롤하는 노트북과 웹캠만 연결해서 사용하시거나 그냥 노트북 자체로만도 운영이 가능하세요. 근데 이제 촬영팀을 요구하시는 경우에는 이 두 가지로 나누게 되는데, 첫 번째로 이제 가장 기본적인 카메라 한 대로 진행하시는 경우에는 사실 음향팀 없이 진행하시는 경우도 많으시고, 이런 경우에는 무선 마이크 3대 정도를 카메라에 연결해서 이 소스를 스트리밍 PC로 이제 전송하고, 그 다음에 발표 자료랑 또 저희 솔루션 쓰는 것들도 스위처로 연결해서 그 스위처에서도 소스를 받아서 스트리밍 메인 PC에서 전부 다 통합해서 송출을 하게 됩니다.
이때 이벤터스 솔루션을 operating하는 이 PC도 별도로 두시면 좋은데, 이거는 이제 화면에 나가거나 연결할 필요는 없으시고, 저희 이벤터스 솔루션들은 그 관리자 계정에선 서로 동기화가 돼서 뭐 질의응답 같은 것도 특정 PC에서 클릭한 거는 반대쪽 PC에서도 뜨고 이런 게 있으니까 이거는 별도로 연결해 주실 필요는 없고 준비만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여러 개의 다양한 구도로 하시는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표가 좀 복잡해져요. 이게 최소 단위로 잡은 건데, 사용하시는 이제 카메라들을 전부 다 스위처로 연결해서 소스를 쏘고, 뭐 PC 발표 자료, 이벤터스 솔루션, 그 다음에 이제 뭐 다른 기타 영상 같은 것들도 전부 다 이제 스위처로 받아서 또 쏘고, 그리고 이제 음향 콘솔에다가 발표 장표의 음향도 받고, 현장 무선 마이크에서 들어오는 장표, 뭐 BGM 아니면 뭐 영상 음향 이런 거 전부 다 포함해서 콘솔에서도 전부 다 메인 PC로 받으신 다음에 이걸 송출하게 되는데요. 이 송출 과정에서도 그 온라인뿐만 아니라 현장에 있는 뭐 프롬프터나 이제 발표 장표, 그 PC 모니터 같은 거에다 같이 송출해야 될 수도 있고, 또 랜선에 대한 좀 온라인 네트워크에 대한 좀 불안함이 있으신 경우에는 별도의 이제 유선 말고 무선으로도 하나의 채널을 잡으셔서 랜선에 이제 문제가 있을 경우에 바로 이제 전환해서 무선으로 송출하는 방식도 운영이 가능하십니다. 네, 그래 이제 저희가 지금까지 웨비나 행사를 진행하면서 얻게 된 팁들을 좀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일단 가장 필수 체크 사항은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사전 리허설이 필수라는 점이에요. 사실 온라인 행사를 처음 기획해 보시면은 오프라인 행사보다 훨씬 쉬운 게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 부분은 이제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온라인 행사가 오프라인 행사보다 훨씬 더 신경 써야 될 게 적은 건 맞지만 이제 그만큼 더 완벽해야 되는 게, 오프라인 행사 같은 경우에는 참가자분들이 현장에 오시기 때문에 현장에서 일어나는 대부분의 사항들을 파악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뭐 잠깐 문제가 생기더라도 바로바로 대처가 가능하고, 온라인 참가자분들도 뭐 지금 어느 정도 대처가 되고 있구나, 아니면 큰 문제가 아니구나 라는 걸 바로 인지하실 수 있으신데, 온라인 행사 같은 경우에는 나랑 행사의 접점이 이 모니터 화면뿐이기 때문에 직접 보실 때 뭐 네트워크가 끊긴다거나 아니면은 연사분이 갑자기 당황을 한다거나 그런 걸 이제 참가자분들은 훨씬 더 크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사전에 이제 연사 리허설까지 포함해서 꼭 반드시 사전 리허설을 해주셔야 되고, 두 번째는 유선 랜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은 게, 온라인으로 송출하다 보니까 사실 네트워크가 제일 중요해요. 지금 행사도 몇몇 분들이 <laughs> 말씀해 주시고 있긴 한데, 이 네트워크가 기본적으로 40에서 100메가 정도의 속도는 유지가 돼야지 안정적으로 송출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평균 속도를 쟀을 때 이제 50 정도, 뭐 50 이상 정도로 이제 안정적으로 보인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영상을 송출해 보면은 로그를 보면은 네트워크가 중간중간에 한 번씩 갑자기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제가 솔루션 상에서 한 3초 정도 떨어지는 거는 그대로 이어서 송출이 되긴 하는데, 그게 뭐 10초, 20초 이렇게 많은 시간대를 갑자기 떨어지게 되면은 송출이 잠깐 잠깐 끊길 수 있어요. 이런 거는 사전에 영상을 직접 같은 환경에서 송출해 보시면서 이게 실제로 안정적인 네트워크인지 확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 문제는 좀 방심했을 때 일어나죠. 송출 전후에 확실히 송출이 종료됐는지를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 이게 제대로 확인을 안 해주시면은 이제 원하지 않았던 내용이 공유가 된다거나 이제 사담이 공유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어요. 사실 이런 문제로 이제 방송사고들도 가끔씩 일어나는 것 같은데, 이런 거는 지금 확실히 송출이 종료된 상황인지 송출이 안 되고 있는 건지 확실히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제 현장 운영적인 측면에서 보면 사실 이제 연사분들이 온라인 행사에 대해서 되게 처음이신 분들이 많고 어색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이제 오프라인 행사처럼 앞에 이제 프롬프터나 모니터를 두시고 실제로 참가자분들이 어떤 화면을 보고 있는지를 같이 공유해 주시면은 연사분도 이제 본인 나가는 화면, 이제 참가자분들 반응 보면서 좀 더 쉽게 운영이 가능하시고, 또 이제 카메라랑 같은 라인에서 이제 호응을 해주시는 분이 있으셔서 이제 유도를 해주시면은 훨씬 더 자연스럽게 적응을 하시더라고요. 이런 부분들도 실제로 운영하실 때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프라인 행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행사 현장 전부 다 하나하나 신경 쓰게 되는데, 온라인 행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 백월 정도, 이 정도 수준만 꾸며주셔도 충분히 운영 가능하니까 이제 다른 곳보다는 이제 행사 자체 컨텐츠에 좀 더 집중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장소 크기도 이제 보통은 한 10인 이상의 정도의 회의실이면은 이제 목소리가 크게 울리지 않고 운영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조명 같은 것도 실제 행사 시간에 맞춰서 이제 행사장에 이제 밝기가 어느 정도인지, 그 다음에 주변 소음은 있는지, 그리고 이제 연사분들이 스트라이프 옷을 입고 오시는 경우에 가끔 이제 촬영 화면에서 라인이 흔들릴 수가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좀 조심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발표 자료도 이제 온라인 송출할 때 페이지 구성에 있어서 이제 뭐 16대 9든 4대 3이든 사이즈에 따라서 화면 구성이 좀 달라질 수 있으니까 최대한 통일해 주시고 사전에 이제 전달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참가자 관리 측면에서 보면은 저희가 이제 매주, 그 다음에 매달 직접 자체 콘텐츠를 운영하면서 느낀 건데, 업무 향상을 위한 지식형 콘텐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업무 중에도 오후에도 이제 많이 참여해 주세요. 그런 부분들은 이제 오후 2시, 그리고 또 업무랑 무관한 지식이거나 또 액티비티형 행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후 8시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은 각각 다른 시간대보다 한 1.5배 정도 더 신청하시고 더 참여해 주셨으니까 이 부분도 행사 진행하실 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온라인 행사 진행하시면서 가장 큰 걱정이 신청을 해놓고 참가를 많이 안 해주시면 어떡하지 라는 점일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은 이제 리마인드를 계속 보내주셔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 이벤터스에서도 하루 전날 리마인드 메일이 가긴 하지만 보통 행사 뭐 3시간 전, 1시간 전에 리마인드 한 번씩 보내주시면은 정말 참석률이 확확 올라가거든요. 온라인이다 보니까 오프라인처럼 현장에 가지 않아도 돼서 리마인드만 받으면 바로 접속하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그래서 그 부분들 꼭 고려해서 리마인드를 꼭 잘 제때 해주시기 바라고, 그리고 이제 적절한 행사 시간은 저희가 봤을 때는 2시간입니다. 2시간으로 진행하시는 게 참가자분들이 집중력이 흐트러지지 않고 가장 쉽게 운영하실 수 있는 시간대고, 긴 행사 같은 경우에는 세션을 좀 나눠서 중간중간 2시간 간격으로 브레이킹 타임을 두고 중간에 이벤트를 진행하시면은 뒤로 이벤트를 진행하시면은 그런 경우에는 이제 이탈하셨던 분들도 이벤트 시간에 맞춰서 들어오셔서 다시 이제 시청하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부분도 행사 구성하실 때 많이 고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촬영팀 불러서 진행하시는 행사 같은 경우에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온 오프라인 동시에 진행하시면 정말 신경 쓸 게 많아요. 온라인에 기존에 한 1000명 들어오는 행사였는데 이번에 50명, 100명밖에 안 들어오니까 별로 그냥 온라인 정도 행사라고 보시면 되지 않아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는 기존 오프라인 행사에 온라인 요소가 더 추가된, 더 신경 쓸 게 많은 행사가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사실 기관 같은 데서 진행하실 때는 이제 VIP 분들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있는데, 가능하다면은 이제 예산이 충분하고 여유가 있을 때는 온오프라인 같이 진행하시고, 좀 그게 어렵다 싶으실 때는 온라인으로 진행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진행하다 보면 사실 행사 경험은 굉장히 많은데 이제 스트리밍 경험은 좀 부족하신 팀들이 많아요. 사실 기존에는 스트리밍에 별로 신경을 안 쓰시다가 이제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웨비나로 많이 들어오시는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은 사실 온라인 송출하실 때 문제가 생겼을 때 대처 능력이 좀 떨어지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행사 자체의 경력도 중요하지만 가능하면 정말 스트리밍을 많이 진행하셨는지 이 부분도 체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현장 장비 운영하시는 경우, 특히 이제 음향 장비는 제공해주는 곳이 많아서 현장 음향 장비를 쓰시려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주의하셔야 될 거는 저희가 촬영팀 맨 처음 가서 처음 보는 음향 장비 다루기에 좀 어려운 면도 있고 현장 음향 장비 상태가 안 좋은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현장 음향 장비를 바로 운영해 줄 수 있는 오퍼레이터가 현장에 있는지, 그리고 당일날 운영해 줄 수 있는지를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네트워크가 가장 중요하다 보니까 유선 랜이 만약 없으면 1일짜리 통신사에 신청이 가능해요. 통신사에 요청하면은 보통 하루에 10만 원 정도로 기억하는데, 이제 금액이 크지 않으니까 이거는 따로 랜선을 요청해 주시는 게 좋고, 사실 기존에는 금방금방 되는데 최근에는 코로나랑 수해 복구 때문에 한 일주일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랜선이 필요하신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는 요즘 들어서 진행하는 행사 때는 이제 좀 더 여유를 가지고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고화질로 송출하다 보니까 참가자분들 네트워크가 보통 한 3기가에서 15기가 정도 소요가 되는데, 이거는 가능하면은 와이파이나 아니면 유선 랜으로 이용하시기를 권장드리고, 이제 송출 영상 구성에서 보면은 사실 처음에는 그냥 실시간 스트리밍만 하시는 경우가 많았는데 최근에는 사전에 촬영 영상으로 송출하고 뭐 대담, 뭐 패널 토의만 현장에서 실시간으로 하신다거나 아니면은 중간중간 뭐 홍보나 광고 영상 넣으셔서 브레이크 타임을 좀 안정적으로 가져가신다거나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이런 것도 좋은 구도니까 한번 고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화면 구성에 있어서 정말 다양한 구성이 가능하고 같은 행사여도 여러 컨셉을 가지고 진행하실 수 있으시니까 큐 시트를 좀 상세하게 각각 어떤 화면에 어떤 구성으로 나가고 화면은 어떻게 송출됐으면 좋겠다 라고 미리 해주시면은 저희가 현장 진행할 때 좀 더 여유롭게 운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뭐 오프라인이랑 똑같이 뭐 사전 송출 영상이나 뭐 롤링 영상, 연사 소개 장표 이런 것들은 훨씬 더 행사를 전문적이게 보이게 하고, 그 다음에 연사분이 발표하실 때 발표 자료에 뭐 영상이 있는지 아니면 갑자기 웹페이지에 들어가셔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미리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행사 현장에서 쓰실 수 있는 기능을 한 40가지 정도 제공해 드리지만 실제로 많은 기능을 쓰시려고 하시진 마시고 한 행사 성격에 맞춰서 4개에서 많으면 한 8개 정말 딱딱 필요한 기능들만 사용해 주시는 게 참가자분들이 피로를 덜 느끼고 더 쉽게 참여해 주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전체 기능들 중에서 우리 행사에 맞는 기능들은 딱 이거, 이거, 이거 쓰면 좋겠다 라는 걸 딱 컨셉을 명확히 잡으시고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희랑 상담하실 때도 어떤 식으로 진행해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그에 맞춰서 최대한 좋은 플랫폼을 구성할 수 있게 도와드리니까 그 부분도 한번 참고해 주세요. 네, 그럼 여기까지 저희가 이제 발표를 마치고 일단 지금까지 질문도 많이 올려주신 것 같은데 지금은 제가 기본적으로 온라인 행사를 처음 진행하실 때 맞춰서 말씀을 드렸고, 이거 외에 좀 전문적으로 질의응답이 필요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기능 같은 거 아니면 운영할 때 좀 주의해야 될 사항들에 대해서 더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질의응답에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